보이시나요? 지금 와이파이가 안 좋아서 되는지 모르겠는데 되고 있겠죠? 그냥 마지막 이 심정을 남겨놓고 싶어서 바로 켰습니다. 진짜 많은 생각과 이런저런 이런 생각이 막 쑥쑥 지나갔어요. 제 온몸이 아파요. 온몸이.
두 명이 울고 있는 거예요. 난 그거 보니까 더 슬픈 거예요. 세 명이서 엉엉 울었어요.
이제 반말해도 되잖아, 사실. 봐줘, 반말해도.
미안해요.
관심사는 너야. 내 관심사는 너야. 만나서 재밌게 놀고 얘기도 많이 나눠야 되는데 아쉽네요, 많이. 살아있어요.